안녕하세요. 동원대학교 게임 콘텐츠과 2학년 A반의 노예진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할 사냥터는 바로 초보자들이 가는 사냥터, 즉 바깥에 있는 야외지역에 대한 소개인데요. 먼저 경복궁으로 가보겠습니다. 여기가 바로 군주온라인을 처음으로 시작하는 플레이어들의 시작점인 경복궁입니다. 모든 플레이어들은 항상 중앙에서부터 시작하게 되고 대각선으로 올라가다 보면 하얀색 옷을 입은 선녀인 예리라고 하는 캐릭터한테 기초교육을 받게 됩니다. 이제 밖으로 나가보겠습니다. 경복궁 밖에 가면 이렇게 여러 종류와 특징을 가진 몬스터들이 있습니다. 맨 먼저 플레이어들이 만나게 되는 몬스터는 바로 요 구리떼기라고 하는 몬스터입니다. 얘네들은 뒤에 달린 꼬리로 플레이어를 때리는 몬스터들로, 얘네들이 주는 아이템은 다음과 같은데, 약을 만들 때 쓰이는 아이템인 백작약하고 백출, 그리고 음식 재료 중 하나 양파를 줍니다. 저기 머릿속에 고기를 생각하고 있는 몬스터 이름은 꽃돼지라고 하는 몬스터로 얘네들은 은근히 시끄럽습니다. 얘네들은 자신의 몸을 플레이어한테 들이받는 공격을 하는 몬스터들로 구리떼도 주는 백출, 그리고 약 만들 때 쓰이는 황기와 당귀, 마지막으로 돼지하면 떠오르는 아이템인 돼지고기를 줍니다. 저기 땀을 닦고 있는 녀석의 이름은 바로 송이모자라고 하는 몬스터인데, 버섯 형태만 모자고 몸통은 대머리인 몬스터입니다. 참고로 얘네들이 주는 아이템은 바로 버섯하면 떠오르는 표고버섯하고 약 만들 때 쓰이는 감초, 그리고 당귀란 아이템을 줍니다. 저기 분홍색 토끼는 야채토끼란 몬스터인데요. 토끼의 주식인 당근을 플레이어한테 찌르는 몬스터입니다. 얘네들이 주는 아이템은 자신이 무기로 쓰는 당근에 약 만들 때 쓰이는 아이템 중 하나인 황기, 그리고 플레이어들이 사용하는 근거리 무기 중 창의 기술 능력을 올리기에 필요한 아이템인 창술책이란 책을 줍니다. 저기 낚싯대를 들고 있는 생쥐들의 이름은 바로 상경쥐라고 하는 몬스터입니다. 얘네들은 들고 있는 낚싯대를 채찍처럼 휘두르는 한편 소환수로 데리고 다니면 플레이어랑 같이 낚시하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합니다. 얘네들은 주로 콩하고 약 만들 때 쓰이는 재료 중 하나인 감초, 그리고 창을 만들 때 읽어야 될 아이템 중 하나인 창제조책이란 아이템을 줍니다. 저기 꾸벅꾸벅 졸고 있는 닭들의 이름은 달구라고 하는 몬스터입니다. 얘네들은 저렇게 자고 있다가 건드리는 순간 자신이 낳은 알을 플레이어한테 던지는 공격을 하는데요. 얘네들이 주는 아이템은 바로 고구마하고 약 만들 때 쓰이는 환기, 그리고 끈 같은 걸 만들 때만 사용하는 집, 마지막으로 닭하면 떠오르는 아이템인 닭고기를 줍니다. 그런데 얘네들은 닭인데도 불구하고 계란을 안 주는 것이 의문인 몬스터이기도 합니다. 이상으로 야외지역에 출현하는 몬스터에 대한 소개 영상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